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이지 선생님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세상에서 가장 쉽고 재미있는 영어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세 글자 단어로 된 영어 읽기 마지막 시간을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그동안요, A부터 시작해서 쭉쭉쭉쭉쭉 많이 달려왔는데 좀 효과가 있으셨는지 모르겠네요. 네, 효과가 있으셨을 거란 생각을 하고요. 오늘은요, V, W, Y, Z로 시작하는 단어들에 대해서 한번 읽어볼 거고요. 어떤 강의가 기다리고 있는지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오늘 우리가 배울 단어들은 이 열 개 단어고요. 보통 우리가 열두 개 배웠었는데 오늘 딱 열 개만 읽고 어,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께 안 가르쳐드린 발음 몇 개 좀 가르쳐드릴게요. 자, 뒷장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요, V, A, N입니다. 자, V, A, N 어떻게 읽는지 한번 찾아볼까요? 네, 제가 발음 표시해놓은 거 보이시죠? V는요, V 발음이에요. 자, 이게요, 우리나라 발음에는 없는 발음입니다. F랑 V를 좀 여러분이 잘 구분하셔야 되는데요. F는요, 윈 이를 아래 입술에 대고 하고 바람 부는 소리. V는요, V. 에, 입은 똑같습니다. 다만요, V, V, V 하고 성대를 울려주는 소리입니다. 알파벳 자체도요, V보다는요, V라고 하면 조금 더 멋있게 발음이 됩니다. 그 V 발음, V 안에 이 발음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V 발음, V, V. 자, 한번 따라해 볼까요? V, V. 자, 그리고 A는요, 에 발음, N은 은, 니은 발음이 납니다. 그래서요, 이거 합치면요, V, E, N 해서 van이 됩니다. 이 van이 뭐냐면 우리 조금 큰 차들을 밴이라고 하잖아요. 그 밴이 바로 이거예요. 네, 그래서 여러분 같이 한번 따라해 볼게요. van, van. 자, 아주 좋습니다. 어, 뒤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똑같아요. 앞에랑 똑같고요. 다만 n, n 발음이 t 발음인 t로 바뀌었습니다. 자, 어떻게 발음하면 될까요? That 이렇게 발음해야 돼요. 자, 한번 따라해 볼까요? That, that. 자, 이게요, 아마 조금 어려우셔서 bat 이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대부분 우리나라 분들이요, F랑 V 발음하실 때 틀리는 게 F는요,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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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그냥 이렇게 해버리세요. 자, F, F, 에, E가 반드시 나와야 됩니다. V 발음도 똑같아요. V, V, V 해서 bat 이러면 안 되고요. That 하면 훨씬 더 멋있고 어, 잘 발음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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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바람 새는 소리, 성대 울면서 바람 새는 소리 눈여겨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V A T 하면요, 사실은요, 이걸 that 이라고 읽기도 하고요. 그냥 V A T라고 읽기도 합니다. 이게 부가가치세예요. 부가가치세.
그래서 우리가 호텔 같은 데 가면 한국에서도요, 브이에이티 대문자로 써놓고 브이에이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포함되지 않습니다라고 써 있고요. 외국 호텔 가도 그렇게 써 있고, 외국 레스토랑 같은데 식당 가셔도 브이에이티 포함 안 된 가격을 써놓은 경우들도 있으니까요. 부가가치세구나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뒷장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뒷장에서는요, W 발음이 나왔습니다. W는요, 네, 우 발음이 나요. 어떻게 해요? 우 발음이 나요. 입 동그랗게 모아주시고요. 우 발음이 대표 발음이고요. W가 우 발음이 나기 때문에요. A는 에, Y는 E 납니다. 그러면요, 어떻게 읽을까요? W, A, Y는요, U, E, E에서 way 라고 읽어요. 어떻게 해요? way. 자, 우 발음 살짝 들어간 거 좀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way 하면은요, 길이란 뜻이에요. 길, 방법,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My way. 어, 나만의 방법, 내 길대로, 내 인생대로 내가 살아갈 거야. My way. My way로 간다. 이런 얘기 들어본 적 있으실 거예요. 그거랑 똑같은 어, 거기 들어가는 way고요. 자, 같이 한번 따라해 볼게요. Way. Way. 자, 아주 좋습니다. W 발음이 여러분 어, 거의 우리가 이 단어 읽기 계속하면서 W가 보통 단어에 많이 들어가지는 않아요. 그래서 W 발음 아마 처음 나오는 것 같은데, 자, 다시 한번 W 발음 어떻게 해요? 우, 우. 자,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뒷장 가볼게요. 자, W 똑같고 E, B로 바뀌었습니다. E는 어떤 발음이죠? 에 발음이고요. B는요, B 발음입니다. 그럼 어떻게 읽으면 될까요? 우, 에, 브. 우, 에, 브, 우에브, 우에브, 우에브 빨리 하면 web이 됩니다. Web. 이 web은요, 그 거미줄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원래 거미줄이 애초에 웹인데 우리가 사실 거미줄이란 영어를 쓸 일은 별로 없죠. 근데 웹이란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웹은 뭐냐면 우리 직업 중에 웹 디자이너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뭐 하는 사람들이죠? 네. 웹 디자이너 하면은요, 우리 인터넷 사이트 같은 데 보면은요, 인터넷 사이트도 다 디자인 같은 거 되어 있잖아요. 그런 거 하시는 분들 웹 디자이너라고 하시는데, 음, 이 웹이라는 게 우리가 보통 인터넷 망 같은 걸 웹이라고 해요. 그래서, 음, 웹 서핑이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웹 서핑? 인터넷에서 우리가 휴대폰 켜고 뉴스 보고, 어, 정보도 찾고 이러는 걸 바로 웹 서핑이라고 해요. 웹 서핑. 그래서 이 웹은 보통 우리 통상 이제 인터넷이랑 비슷한 이야기로 쓰이고 있어요. 자, 웹. 자, 같이 한번 따라해 볼게요. 웹. 웹.
자, 아주 좋습니다. 자, 다음 장 가보겠습니다. 하나가 바뀌었습니다. 네. 자, T로 끝나는 단어는 이제 너무너무너무 많이 나와서 T 발음은 다 아시겠죠? 자, 같이 한번 따라해 볼게요. T는 T니까요. U, at, wet, wet. 자, wet 하면은 젖다라는 뜻이에요. 그 물에 옷이 젖다, 뭐 속옷이 비, 비를 맞아 속옷이 젖었다 할 때 젖다라는 뜻이 wet인데요. 젖은이라는 뜻인데 어, T 발음 할 때요. 우리가 T가 많이 나오지만 여러분께 좀 더 좀 주의하실게요. 우리나라 발음에서는요, T를 좀 세게 해주는 경향이 있지만요, 영어에서는요, T를 들릴 듯 말 듯 이야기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요, wet 처럼 좀 T를 세게 하기보다는요, 조금 줄여주시면 좋아요. wet 이러면 안 되고요. wet, wet 정도로 해주시면 좋겠다. W 마지막 단어로 넘어가 볼게요. 자, W I N입니다. 이제 여러분 이거 표 안 보시고 읽으실 수 있나요? 네? <laughs> 네, 읽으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사실 전 표에 있는 발음을 다 외우기라는 것은 처음에는 좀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요, 자꾸 반복하시면서 나올 때마다 외우려고 노력하셔야 되고요. 외우는 게 조금 힘들다 그러면 자꾸 자꾸 영상 보시면서요, 어떤 알파벳이 어떤 발음을 내는지 지속적으로 반복해 주시면서 자주 나오는 것부터 외워주시는 게 좋겠네요. W I N, I는 E 발음이 납니다. N은요, N 발음이 나죠. 그래서 win, U E N, U E N 해서요, win이 됩니다. Win. 자, 이기다란 뜻이에요. 자, 우리 싸움에서 이기다, 경기에서 이기다, 음, 선거에서 이기다 이런 표현 쓸 때요, win이라고 씁니다. 따라해볼까요? Win, win. 자, 아주 잘하셨습니다. W는 여기까지 할게요. W 발음, U 발음 꼭 좀 기억해 주시고요. 다음 장 넘어가 볼게요. 자, Y E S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우리 그래도 Y 같은 경우는 앞에서 꽤나 단어 끝에 많이 붙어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Y 단어 쪽, Y라는 알파벳이 어떤 소리 나는지 좀 기억하시죠? E라는 소리 나요. E. 아까 우리 I, E라고 했던 거랑 똑같이 그냥 E 내주시면 됩니다. 네, E 발음 나고요. E 발음은요, 에 발음이 납니다. 그리고요, S는요, S 해서 쌍시옷 발음 나죠. 그래서 E S, E S 해서 빨리 하면요, yes가 됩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Yes, yes.
자, 이렇게 그냥 yes, yes 하면은 무슨 말인지 잘 모르시겠죠? 이게 그거예요. 뭘 물어봤을 때, 어, 오케이 라고 얘기할 때 있잖아요. 맞아요. 네 라고 대답할 때 우리말로는 yes라고 보통 알려져 있죠. Yes. 네, 이 yes가 yes가 됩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우리나라 말처럼 yes 하면은 좀 영어 같지 않잖아요. 근데요, 그걸 앞에 있는 예를 이 발음을 좀 넣어서 해볼까요? Yes. 자, 훨씬 더 원음에 가깝게 발음하실 수 있고요. 자, 네, 맞아요. 응, 그래요. 라고 하는 yes 알고 한번 다시 따라해 볼게요. Yes. Yes. 자, 아주 좋습니다. 기분 좋으시죠? 이렇게 발음 멋있어지니까. 자, 뒷장 가서 Y 하나만 더 연습해 볼게요. 자, Y E T가 됐습니다. 우리 뭐 이티로 끝나는 단어 참 많네요. 자, Y는 E고요. E는 E고요. T는요, T예요. 그래서 yet, yet. 자, 이건 조금 고급 단어예요. 아직이라는 뜻이에요. 음, 뭐 아직 배달이 안 왔어. 아직 택배 안 왔는데 아직 음식 안 왔어 라고 쓰는 아직이라는 말이고요. Yet 라고 합니다. 자, 따라해 볼까요? Yet, yet. 자, 아주 좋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다음 장 가서요. Z I G. 예, 우리가 보통 Z라고 하죠. 내지는 Z라고 하는데 이 Z 발음도 아마 나온 적이 없어서 여러분 좀 잊으셨을 거예요. 자, 이렇습니다. 우리 S 발음은요. S, S, S 하고 강하게 바람이 빠졌습니다. Z 발음은요. Z, Z, Z. 예, 똑같아요. 바람은 여전히 빠지고 있지만 우리 성대를 울려서 소리를 내주셔야 돼요. S는요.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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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였다면 Z는요. Z, Z, Z 발음이 납니다. 입은 삭, 삭 벌어지면서 Z, Z, Z. 우리나라 말 즈에 가깝습니다. 자, 한번 따라해볼까요? Z, Z. 자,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표기는 지읒으로 해놨습니다. Z. 그리고 I는요, E. G는요, G 해서 zig 라고 발음이 됩니다. Zig. 이게 뭐냐면 우리 지그, 재그, 어, 지그재그로 간다고 할 때 이렇게 톡톡톡톡톡 지그재그로 간다고 할 때 쓰는 zig예요. 재그도 있겠죠. 근데 네, 제가 지그만 가지고 왔고요. 자, zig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Zig, zig. 자, 분명히 우리나라 말로 하는 지그랑 zig는 좀 달라요. 어디가 다른지 한번 잘 들어보세요. 지그, zig, 지그, zig. 자, 똑같이 표시는 제가 표현은 z라고 해놨어, 지읒으로 해놨어도 발음은 지읒과 z 좀 다릅니다. 자, 마지막 단어입니다. Z I P가 돼 있어요. 자, I는 이 발음 나고요. P는요, P, P, 네, 입술에서 공기 터지는 소리 빵, 빵, 빵 갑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Zip, zip. 자, 한번 따라해 볼까요? Zip, zip. 자, 아주 좋습니다. 이거는요, 이래요. 사실 우리가 그 바지에 지퍼 있죠. 네, 보통 우리가 지퍼라고 하는데 그 지퍼를 줄여서 zip이라고 해요. 네, zip. 지퍼란 뜻이고요. 자, 지퍼에서 쓰이는 zip. 뭐 굳이 단어를 아실 필요는 없겠네요. 우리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이니까요. zip이 아니고요. zip 정도 알아두시면 되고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 거예요. 다만 우리가 음, A부터 쭉 와서 Z까지 스물여섯 글자로 시작한 단어를 보, 보았죠. 근데요, 그 모음 A, E, I, O, U. 그러니까 이 모음으로 시작하는 것들은 제가 안 봤어요. 왜냐면 단어마다 모음들이 계속 들어가기 때문에 그 발음은 여러분들이 거기서 계속 익힐 수 있으시기 때문에 다섯 자를 안 봤고요. 그주 그리고 두 자가 없습니다. 뭐가 없는지 한번 맞춰보실 분? 네. 어, 없었던 게 있는데요. Q 발음이 없었고요. X 발음을 제가 강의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요. Q로 시작하는 세 글자 단어가 영어에 없어요. X도 마찬가지로 없습니다. 그래서요, Q랑 X는요, 나중에 배울게요. 다만 Q는요, 예전에 배웠던 거 간단히 복습하시면 Q는 U랑 같이 와요. 그래서 보통 쿠아, 쿠아 정도 발음이 나고요. X는 자, 택배 박스 기억하시면 됩니다. 우리 몇 번 나왔었어요. 박스 발음 어떻게 합니까? Box, box. 그래서 X는요, K, S 발음 났었죠. X로 시작하는 단어가 없지만 X는 에, 그래도 단어 중에는 꽤나 많이 표현돼, 어, 포함되는 편이기는 합니다. 자, 그래서 자, 마지막 장으로 넘어가서 여러분이랑 오늘 같이 우리가 배웠던 단어 저 혼자 어, 한번 읽어볼게요. 두 번씩 읽을 테니까요. 여러분 잠깐 멈춰 놓으시고 혼자 기억하시면서 공부 한번 해보세요. 혼자 읽어보시고 틀리고 나서 제가 읽는 거 듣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하겠습니다. Vend, vet, way, web, wet. 자, 한번 더 읽어볼게요. Then, vet, way, web, wet. 자, 우측편에는 한 단어를 두 번씩 읽어드릴게요. W I N, win, win, yes, yes, yet, yet, Zig, zig, zip, zip 까지 배웠습니다. 여러분, 어, 세 가지 단어, 어, 세 글자로 된 단어 저랑 같이 읽는다고 수고하셨고요. 음, 자꾸 자꾸 반복하시다 보면요, 스물여섯 자 알파벳이 어떤 소리를 내는지 금세 익히실 수 있을 거고요. 어, 그 다음, 어, 다음 시간에는요, 또 다른 여러분이랑 같이 영어 더 유연하게 읽을 수 있도록 다른 강의를 가지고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